이봐요, 최 이사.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?
보시는 대로입니다. 저희 팀에서는 이번 콘테스트 참가 외부 인력으로 윤솔 씨를 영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.
기어이 범죄자를 회사로 끌어들이겠다는 거예요? 회사 대외적 이미지는 전혀 고려 안 해요?
정규 직원으로 채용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우선 임시직으로 들이자는 겁니다. 하 팀장.
보시다시피 데이비드 추 대표님께서는 어느 팀이든 외부 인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능하며 그 외부 인사에 대한 특별한 조건은 전혀 없다고 다시 한번 강조하셨습니다. 그리고 데이비드 추 대표님께서 덧붙인 말이 있는데 제가 그대로 읽어드리죠. 메이크업 아티스트 겸 화장품 개발자 윤솔양의 범죄 사실은 한국 내에서도 판결의 정당성에 대한 논란이 불거진 사건으로 알고 있다. 윤솔양의 검증된 제품 개발력을 그녀의 미심쩍은 범죄 혐의보다 더 우선순위에 두기로 결정했다. 따라서 윤솔양의 콘테스트 참가를 허가한다.
보셨죠?
아니, 이런 말도 안 되는.
데이비드 대표께 직접 가서 따져보시죠. 윤솔 씨 영입은 사내 절차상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.
대표가 회사를 말아먹으려고 작정을 했네.
저희 팀은 이번 콘테스트 외부 요원으로 윤솔양을 공식 영입하겠습니다.
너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!
이번 콘테스트에 외부 영입 인사로 발탁된 윤솔이라고 합니다.
저는 인정할 수 없습니다.
인정을 하든 안 하든 그건 개인의 자유고요. 공식적으로 윤솔 씨는 저희 팀 외부 영입 인사로 콘테스트에 참여할 겁니다.
외부 인재 영입에 대한 논쟁은 나중에 더 하시고 우선 콘테스트 1차 과제부터 발표하겠습니다. 첫 번째 과제는 원료 결정에 대한 경쟁입니다.